자, 볼켄인데요. 배터리 수리를 해야 돼서 지금 배터리를 막상 드러내고 보니까 이 바닥에 물이 들어왔대서 녹이 엄청나네요. 그리고 지금 그로 인해서 배터리를 분해해 보니까 배터리 안에도 막 녹이 많이 진행이 됐어요. 다요. 이렇게. 그리고 바닥에는 전부 녹들이 이렇게 올라와 있잖아요. 이 녹이 뭐냐면 배터리 연결 그 스팟 용접하는 그 니켈판에서 녹이 나가지고 지금 다 나오는 건데요. 그러니까 연결들이 다 시원찮은 거죠. 지금 이 아랫단은 다 보면은 이 밑에 배터리들은 정상이 아닙니다. 다 녹이 나서. 그리고 네, 아직도 여기에 바닥에는 물기가 있어요. 네, 아직도 물기들이 흥건히 있습니다. 여기 보면 물기가 보이시죠? 이렇게. 예, 이게 물이라기보다는 배터리 전해액이 흘러나온 거거든요. 아, 지금 이거 소, 손볼 수 있는 상황은 아닌 것 같습니다. 지금요.